안녕하세요. 진실이 반드시 이긴다고 하는 진동규 티비의 진동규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유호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빨간 티셔츠가 멋있습니다.
나와 있습니다.
윗부분에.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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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머리카락도 하얀색이라 빨간 색깔 하면 더 좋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젊음의, 젊음의 피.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요즘 아주 인기 있는 영화가, 예.
네. 또 빨간색이 또 약간 저기 뭐요? 국민의힘 색깔이네.
아, 그렇죠. <laughs> 원래 속으로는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네.
<laughs> 자, 요즘 피나는 아주 청춘, 불타는 청춘, 또 젊은 청년, 야, 서른여섯 살입니다.
아, 네. 이, 와, 이준석 대표. 네. 대단합니다.
아주 오늘 재밌는 게 있었습니다.
네네, 네.
유월 십사일 날 대전 국립현충원에 왔습니다.
오늘 대전 왔었죠? 네. 아, 야, 진짜 당대표로서는 최고예요, 최고.
유성구에 있는 일곱 시 삼십 분, 일곱 시 삼십 분.
네. 네.
그러면 서울에서 몇 시 출발했냐?
네.
다섯 시 삼십 분 출발했다. 다섯 시에 모였다는 거야.
어, 네, 그래요?
당직자들이 이겁니다. 그거 보고 하나 느낀 게 있었습니다.
네. 네.
옛날에 저도 이 서울에 출장 갈 적에 다섯 시에,
네. 아, 올라갈 때.
왜냐하면 그 아홉 시에 시작이잖아요.
아, 회의를 하려니까.
그러면 일곱 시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
그러네요.
서울에.
그래서 또 그 움직이고.
그러면 다섯 시에 가야 되고, 그렇게 보니까 공무원들이 새벽 네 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야.
네. 아, 그렇구나.
저도 오늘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네.
그래야 씻고 정리하고 일곱 시 삼십 도착합니다만은 나는 또 일곱 시에 도착하잖아요.
씻고 이제 만, 만나야 되니까는. 네네, 그렇죠.
아, 그래서 대전 국립현충원 왔다 이야.
아무튼 당대표가 이 동작동 국립묘지가 아니라 대전 왔다는 것도 의미 있습니다.
서울 국립현충원 근데 안 가고 대전에 왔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뭐 얘기로는 천안함이 여기 있어서 온다 그러던데.
그리고 또 뭐라고 했느냐면은, 그리고 뭐라고 했느냐면은 내일을, 내일을 밝힐 대한민국이 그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에 잊지 않겠습니다.
네. 네. 아,
이 말을 썼다 이게야 이준석.
야, 그렇구나.
아, 난 놀랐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네.
지금 이 사진도요, 우리 지역의 주민들이 한테 보내준 겁니다.
네. 아, 가만 있어봐.
야, 뭐 티비 조선, 네, 진동규입니다.
여기 지금 보니까는 우리 이렇게 보니까는 여기 청장님이 옆에 있네요.
<laughs> 또 있고,
제일 옆에가 지금 이준석 대표님, 가운데가 당 원내대표 김기 김기현, 그 다음에 청장님 추가 있네.
예, 김기현, 예, 김기현, 김기현, 그 다음에 추경호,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또 하나 더 보세요.
더 볼까요? 네.
예,
여기는
또 하나 더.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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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까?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보, 보여드릴 건 전부 다인데, 예. 네네.
네. 그래서 이 지역 주민들이 이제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엠비엔, 와이티엔, 뭐 티비조선에서 나왔다고, 예, 이제 막 여러 군데서 나왔다고 지역 주민들이 전화가 무장 왔어요.
네. 지금, 예, 이건 티비조선 지금 화면인데. 네네. 아, 그렇군요.
저에게. 아, 근데 사실은 이준석 당 대표하고 나하고 좀 닮은 데가 있다, 이게.
네. 네. 아, 어떤 점이? 예.
첫째, 부지런하다, 야.
네, 네. 아, 그러네.
오늘 일정이 열 개랍니다.
예, 야, 대단하다.
오늘 아침에 대전 국립현충원.
네,
야, 그런데 진짜 어찌 보면 기회가 왔는데 그냥 또 이 광주에, 전남 광주에 가면 또 이상하게 생각하잖아요.
네. 아, 네, 네, 네.
음? 강성 보수들이.
네, 네, 네.
그런데 오늘 거기에 참사, 예?
네.
그 건물 붕괴, 붕괴.
아, 그 현장 갔죠? 어, 그렇구나.
거기에 그 오늘 발인입니다.
아, 발인날도 간 거예요, 거기?
발인 날 가지고 헌화를 하고 최고위원들까지 다 데리고.
네. 야.
오늘 최고위원 다 왔습니다.
아, 아, 그래요?
조수진, 뭐 배현진, 김재원부터 뭐 정미경 다 왔습니다.
네. 김재원. 네, 정미경 의원님까지.
뭐, 어, 청년위원까지 뭐 다 왔어요.
네.
음, 김용태 뭐 싹 다 왔는데.
네, 그렇구나. 요, 여기 앞에 누구예요, 이분은?
아, 그분은 이제 누구냐?
예.
한조, 우리 이제 이, 저기, 이 자리가 천안함 바로 묘비 앞입니다.
네. 천안함 그 사, 사십육 용사 앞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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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예, 한주, 예, 그 뭐 한주호 이제 사십칠 일이죠.
네. 네, 한주호 준이. 네, 그렇죠.
이제 그 부인이랍니다.
네.
그 뭐라고 그러냐면은 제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자, 자기 아들이 고인데,
아, 참 안타깝다. 예, 예.
고인데 그 아이들의 이번에 저 뭐 뭐 이 더불어민주당에서 있잖아요.
가슴에.
조상호 의원이 어 뭐 함장이 어떻고 하니까 그 가슴에 응원이 진 것을 그것을 지금 명예를 실추를 자꾸 하지 말아라.
예, 예. 네, 그 쓸데없는 얘기 못 받게 하면 안 되죠. 아, 그렇구나.
아이들이 고등학교 그죠?
네.
고인데 아버지 명예 최고란데 이건 뭡니까 이게야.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정말 이 여기에 대해서 그동안에 우리 사실 국민의힘 앞에 당시에 여당도 그냥 막 그냥 지나쳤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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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엠비 이게요 천안함.
네, 네, 네. 네.
그 우리도 저도 이 축제를 또 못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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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음, 천안함 때문에.
네, 네, 예.
그래서 이때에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동안 잊, 잊었다 이야.
예. 네, 네.
그래서 이준석이가 왔다는 것은 당대표가 왔다는 것은 국민의힘 안보를 생각한다.
음, 네. 네.
호국.
아, 그러네.
호국을 생각한다.
나는 젊은 대표가 됐길래 그렇게 생각 안 할 줄 알았지만은 천안 앞에 가서 울었다면서요.
그 다음에 그렇죠.
그제?
어, 아니, 아니 오늘도 오늘도 울었어요.
그러니까는 오늘도 아, 그, 그, 그러네.
오늘도 지금 눈물이 글썽거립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
네.
광주에 갔다 이야.
네네.
안전에 대해서 신경을 썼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보면 호국과 안전에 신경을 쓰지 않느냐.
아, 네. 아, 우선 닮은 점 하나, 부지런. 둘째.
그 다음에 자전거를 탄다 이야. 뚜벅뚜벅.
아, 예, 지난번에, 예.
저도 이제 이 자전거를 타고 다니고 시내버스 마을버스 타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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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거기에 굉장히 부지런하다.
네, 비엠더블유 타니까는, 아, 그렇구나.
<laughs> 어, 어. 그래서 좀 뭐 오늘 열 개라고 했는데 저 진동규 하루에 나 열두 개를 소화를 시켰어요.
아, 소화할 때도 있었군요.
보통 열두 개입니다.
네.
간다면은 왜냐하면 구청장이 부지런해야 공무원이 움직이고 공무원이 움직여야 주민이 편안하다.
네. 그러네.
이게 행정 철학입니다.
야, 네.
행정의 논리요. 음, 자, 이겁니다.
네.
부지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유, 아무튼 이준석 대표 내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이 잘 뽑은 것 같아요, 이번에.
당대표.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은 또 저하고도 맨날부터 잘 압니다.
어, 야, 그렇습니까?
뭐 좀 알죠. 오늘 뭐 깜짝 놀란 나를 보고 나의 유성이 안긴 알기는 한 아이고 너무 반갑다기야.
네. 네.
그리고 또 저번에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아, 그렇구나. 아유, 하버드잖아.
당직 아니 공직자들에게 아니 당직자들하고 우리 공부합시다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공부해서 시험 보다 그랬어.
아 이제 그러니까 누가 뭐 하면 안 돼.
<laughs>
이제 시험 이제 그게 아니라 그만큼 이제 이 공부해라는 뜻이야.
학원 다녀야 돼. <laughs> 그렇지.
이제 열심히 폼 잡지 말고 공부해라는 겁니다.
그렇지. 네네. 아, 네. 예.
왜 이준석이가 이번에 당원들한테는 별로인데 일반 시민들 인기 좋았냐면은 평상시에 별 배낭 메고 자전거 잘 타고 따르러.
네. 네. 아, 그렇지. 아, 배낭도 그대로 똑같으네.
그렇죠.
예.
진동규도 빨간 가방 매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준석이는 이제 까만 뭐 이게 까만 한번 하면 예.
네네. 백팩 그냥 딱 하나 내고 움직이더라고요.
나도 이 시, 마을버스 시내버스 탑니다.
아, 그래요?
예? 저 서울에 가면은요, 아이 서울역에서 여의도 갈 때도 버스 번호를 압니다.
네. 예. 어, 그래요?
또 여의도에서 서울역 갈 때도 버스 탈 때가 있습니다.
네. 뭐 지하철 타는 게 빠르지 않아?
지하철은 뺑뺑 두 번 타야 돼.
아, 지하철 도는구나.
서울역에서 한 번 더 갈아타야 돼.
네. 그렇구나, 그렇구나.
됐습니까?
예, 서부, 서부역 와서, 예.
신대방에, 신대방에서 갈아타야 돼.
아, 그렇구나.
아, 요는 이제 한 번 가는 버스가 있어요.
예.
그게 더 빨라요.
아, 그래요? 어, 빠르구나.
또 택시하고 막 먹어요.
자, 백, 백팩 맨다는 거, 공부한다는 거, 네, 자전거 타는 거, 부지런한 것도 다섯 번째.
예, 그거 나하고 같아요. 공부한다는 거. 그 다음에 또 다섯 번째, 캬, 놀란 것이 있습니다.
네, 네,
정말로 이제 가방 메고 막 한다는 거 있잖아요.
네네.
캬, 눈물이 많다. 정이 많다는 거야.
아, 그렇지. 이건 정의, 정의야, 정.
예, 정입니다.
그, 그 눈물이 그냥 눈물이 아니야.
그렇죠.
네. 용서의 눈물, 분노의 눈물이요.
우리는 정말 정말 약한 자에게는 우리는 눈물을 흘린다.
네.
이거.
아, 맞아.
정이 많습니다.
맞아, 맞아.
알고 보면은 강한 것 같으면서도 정이 눈물이 많습니다.
알고 보면 정이 많아. 네, 마, 우리 청장님도 보면 목소리는 크고 하지만은 사실 뒤돌아서면은 그렇지, 짠하죠?
눈물 많이 흘리죠. 예, 그렇죠.
눈물 많이 흘리죠?
예, 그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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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가 뭐 티비 볼 때도 뭐 울어요. 근데 우리 집사람이 왜 우느냐고 하는데.
<laughs> 그게, 그거는 <laughs> 이제 여성 호르몬이 나와서 그렇대.
아, 아, 옛날부터 그랬어요, 저는.
<laughs> 옛날부터?
어, 난 눈물도 많고, 그래도 같이 아파할 줄 알고, 이제 어떻게 보면 슬픔과, 슬픔과 아픔을 같이 하는 것이죠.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이준석.
음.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배운 거 있습니다.
네네네.
우리들이 많은 당원들이 막 뭐라고 이야기했는데, 뭐 두려움이 있고 불안감이 있다.
그렇죠.
나이가 어려서.
음. 아이,
그러나 뭐냐? 새로움이 있다는 것.
새로움이야, 새로움. 맞아.
새로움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그럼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것이 뭐냐?
예. 네, 예, 예.
응?
예.
뭐 자전거 타고 이제 나왔잖아요, 따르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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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것을 그냥 회사로 그래, 옛날에 했다, 야, 그동안에.
아, 네.
근데 그것이 무슨 뭐, 뭐 대단한 것처럼 하는데 대단한 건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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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상생활에 우리는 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겁니다.
예.
됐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크다란 뭐 자전거 탄 것이 큰 대단한 이슈인데 그게 아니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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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동규, 나 시내버스 타고 다니면요, 아이고 버스 타고 다닙니까 하더라고요.
네. 아, 그렇지.
예, 그렇죠.
평상시에 하던 거야, 평상시에. 평상시에.
음, 이제 비엠더블유.
예. 예, 평소에, 그지?
그렇죠. <laughs> 이겁니다.
예.
그 지역 주민들과 접촉이 되는 것이죠.
아, 그러시네.
이겁니다.
예.
그래서 또 한 가지는 참 고마운 게 충분히 옛날에 이 우리 지역에 카이스트하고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와가지고 우리 지역에 저기 정말 외지 세동 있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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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세동.
세동에 그게 말회관에서 아이들 공부를 가르쳤다.
예.
그 팀으로 온 것이 누구냐?
아.
이준석이다.
아, 그래요?
야, 그거 보고 오늘 깜짝 놀랐습니다.
오.
응?
세동에도 그런 또 인연이 있군요.
예, 예, 예. 그래서 나를 굉장히 뭐 옛날부터 서울 가면서 만났죠.
네.
음, 예.
네, 교감이 있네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야기합니다. 이준석에 대해서 두려움 갖지 말아라.
아, 두려움 갖지 마라.
새로움이 있다. 음, 음.
예. 맞아. 예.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인기 좋은 밥이 뭐냐?
예.
자, 뭐 식당이 비빔밥이다.
예. 아, 요즘 이준석의 비빔밥론.
그 비빔밥이 바로 뭐냐 하면 색채가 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나물에 나물, 콩나물, 뭐 오이 뭐 다 들어가죠.
네. 예. 다 저마다 각자 색깔 가지고 와라.
된장 뭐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개성을 뚜렷이 알아. 개성이 갖고 혼합해가지고 공존을 만들자.
아, 그러네요.
상생 공존을 하자.
아, 자,
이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민주당에서 난리 났잖아요. 젊은 사람이 더 많은데 이준석이 없다.
그렇겠어요. 네, 큰일 났네.
이제 이래 됐습니다.
네, 네.
그게요. 근데 그 틀을 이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저도 저녁마다 나가면 전부 다 나보고 이준석, 이준석 외칩니다.
음.
와이, 놀랬습니다.
오, 네, 그러네요.
이제요. 이제 그것이 이제 우리가 이 변화에 대해서, 변화에 대해서 적응을 할 줄 알아야 된다.
변화다 이거죠? 예, 아,
변화에 대해서 거부감을 주지 마라.
아.
변화에 대해서 우리는 적응도 할 줄 알아야 된다.
아무튼 진동규 전 총장님과 이준석과의 공통점, 닮은 점 다섯 가지, 또 배운 거 두 가지.
오케이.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 정리하는 걸로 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네.
자, 대전 국립현충원에 온 이준석 대표를 만난 진동규입니다. 진동규 티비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예. <laughs> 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